하향적인 것이 아니라 상향적인 모습으로 가요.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것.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해 주옵소서. 오죽했으면 내가 원하는 거 다 안다. 내가 필요로 하는 거 다 안다. 근데 내가 너의 필요하는 것을 놓고 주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게 되면 그것은 내가 후차적으로 따라오게 해줄 거다라고 얘기까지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이 부분에서 우리가 이런 것을 생각해 줘야 돼요. 바로 어떤 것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다. 예수 믿는 것도 내가 복받고 잘 살기 위해서 또 얼마든지 열심히 노력하면 수고하면 부자가 되는 건 사실이야. 그러나 안 되니까 주님의 힘을 이용해서 하려고 하는 거다. 이게 바로 종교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런 것을 넘어선 신앙의 모습으로 주님을 바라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눈이 땅에 있지 않습니다. 짐승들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짐승들의 모습은 네 발로 갑니다. 왜 네 발일까요? 왜 네 발일까요? 사람도 네 발로 이렇게 기어다니면 앞을 쳐다보기보다 밑을 쳐다보게 됩니다. 모든 짐승의 구조가 다 땅을 쳐다보게 되어 있어요. 먹을 것, 입을 것, 예, 그거 중심으로 합니다. 사람은 하나님께서 서서 다니라. 그리고 땅을 볼 수도 있고 하늘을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멀리도 볼 수 있어요. 무슨 말일까요? 땅에 있는 앞에 있는 미시적인 것을 바라보기도 하지만 이게 우리의 인생이라 한다면 멀리도 바라보라는 거예요. 멀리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위를 바라보라. 왜냐? 땅에 그걸 바라보면 희망이 없어요. 그러나 좀 멀리 보면 좀 희망이 보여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부족한 것이 현실이에요. 그러면 하늘을 바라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을 바라보면 비전이 생겨요. 드림이라는 단어가 이 땅에서 우리가 꾸는 꿈을 드림이라 한다면 비전이라고 하는 것은 위로부터 보여지는 게 비전이잖아요. 이게 위로부터 보여진 비전이 내게 임하게 될 때 내가 꿈을 꾼다라고 표현하고 드림이라는 말을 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갑니다. 그러면 현실적인 부분을 봐야 되겠죠? 현실의 내 모습과 내가 가진 것, 내 능력, 내 환경을 바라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바라보면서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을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서 이것이 저 멀리 10년, 20년, 그리고 우리가 5개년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박정희 대통령이 했었잖아요. 근데 5년, 5년, 5년 후에 그 모습은 어떤 모습으로 갈까를 염두에 두고 지금 준비하고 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미래를 바라보지 못하면 힘들고 어려움 포기해버려요. 멀리 바라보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거기에서 세상 사람들은 멀리까지는 바라보라고 해요. 미시적으로 바라보고 거시적으로 바라보까지는 얘기해요. 근데 하늘을 바라보라고는 세상에서는 절대 얘기하지 않아요. 일반 학문에서 하늘을 바라보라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성경에서만큼은